최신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믿을 수 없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몬스타엑스의 멤버 아이엠이 건강 문제로 인해 모든 활동을 잠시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소식에 모두가 놀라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드라마의 시작. 아이엠의 건강 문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 일 서울 시간 기준으로 소니 뮤직 코리아는 공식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아이엠이 최근 건강 문제로 병원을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의료진은 아이엠에게 충분한 휴식과 스케줄 축소를 권고했습니다. 이에 따라 소속사는 아이엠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활동을 잠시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몬스타엑스는 최근 활발한 활동으로 주목받고 있었습니다. 새 앨범 준비와 콘서트 투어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아이엠의 건강 악화 소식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아이엠은 팀의 핵심 멤버로 그의 빈자리가 크게 느껴질 전망입니다. 사건의 배경. 무슨 일이 있었나? 소니 뮤직 코리아의 발표에 따르면 아이엠은 최근 몸 상태가 좋지 않아 병원을 찾았습니다. 구체적인 건강 문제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의료진의 조언에 따라 휴식이 필요하다는 점은 분명해졌습니다. 소속사는 아이엠의 빠른 회복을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아이엠은 몬스타엑스의 래퍼이자 보컬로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독특한 음색과 카리스마 있는 무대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스케줄이 그의 건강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건강을 걱정하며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티즌의 반응, 뜨거운 논란과 응원. 이 소식이 전해지자 온라인 커뮤니티는 뜨거운 반응으로 들썩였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아이엠의 쾌유를 기원하는 메시지를 쏟아냈습니다. 아이엠, 제발 건강해져 돌아와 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한 팬은 몬스타엑스는 아이엠 없으면 안 돼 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일부 네티즌은 소속사의 관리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왜 이렇게 무리한 스케줄을 소화하게 했나? 라는 비판이 나왔습니다. 몬스타엑스의 바쁜 일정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소속사의 아티스트 관리 방식이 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사건의 전개, 앞으로의 계획은? 소니 뮤직 코리아는 아이엠의 스케줄을 유연하게 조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몬스타엑스의 단체 활동도 일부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팬들은 아이엠의 빈자리가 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걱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속사는 아이엠이 건강을 회복하면 곧바로 복귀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몬스타엑스는 곧 다가오는 콘서트를 준비 중이었습니다. 서울, 도쿄, 로스앤젤레스 등에서 예정된 공연이 팬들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지만 아이엠의 건강 문제로 일부 일정이 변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빠른 회복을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상의 시나리오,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 한편 이 소식이 전해진 후 가상의 이야기가 팬들 사이에서 떠돌고 있습니다. 아이엠이 휴식 중 팬들과 깜짝 만남을 가졌다는 소문입니다. 서울 강남의 한 카페에서 우연히 팬과 마주친 아이엠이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고 합니다. 팬은 아이엠이 괜찮아 보였다며 안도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문은 확인되지 않았지만 팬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가상의 이야기는 아이엠의 복귀 무대에 대한 기대입니다. 팬들은 그가 건강을 되찾고 더욱 강렬한 무대를 선보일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아이엠의 복귀 무대는 역대급이 될 거야 라는 댓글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팬들의 희망과 응원을 보여줍니다. 아이엠의 건강 문제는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회복을 바라는 마음은 더욱 강렬합니다. 몬스타엑스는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아이엠도 팬들의 사랑을 힘으로 삼아 건강을 되찾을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엠에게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그의 빠른 쾌유를 함께 기원합시다. 몬스타엑스의 미래를 기대하며 오늘 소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따뜻하고 생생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